风云起处仓皇变化，箭在弦上不得不发。云文云武三分天下，定志轻重各一万马。塞北秋风烈马，江南春雨杏花。千古江山如诗如画，还我一个太平天下，还我一个太平天下。
배철수의 고우영 삼국지 제18부 주유의 죽음 그 첫 번째. 계략으로 유비를 제거하려다 오히려 손씨 부인만 뺏기고 자신까지 부상을 입은 오나라 수군 대도독 주유. 그는 지금 자나깨나 유비와 공명에게 복수할 궁리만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부상이 어느 정도 회복된 어느 날 주유는 노숙을 불렀다.
노숙, 내 그대에게 부탁을 하나 해야겠어.
네, 말씀하십시오, 주도독.
일전에 유비가 우리한테 이렇게 약속을 했었죠. 서촉 땅을 점령하면 형주는 우리한테 돌려주겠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각서까지 받아왔습니다.
지금 즉시 형주에 가서 이렇게 전해주십시오. 우리 오나라 군대가 서촉 땅을 점령해서 유비에게 주겠다고요. 그리고 대신 서촉을 받는 즉시 약속대로 형주는 우리한테 달라고 하십시오.
예? 아니, 서촉 땅을... 아니, 우리가 공격한단 말입니까?
그렇소.
하지만 서촉 땅은 우리 강동에서 수천리 길입니다. 그 먼 곳까지 가는 것도 힘든데 유비를 대신해서 싸우기까지 한단 말입니까?
이보게 노숙, 노숙!
그대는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참으로 순진무식하구려.
<laughs> 그게 제 유일한 매력입니다.
잘 들으시오. 우리 군대가 촉나라로 가기 위해선 반드시 형주를 지나가야 합니다. 그렇지요?
네.
형주를 지나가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유비를 기습 공격할 것이야. 무슨 뜻인지 알겠어?
오, 그러니까 촉을 공격하는 척하면서 사실은 유비를...
거기까지 정답이야!
그로부터 며칠 후 노숙은 다시 형주 땅에 도착했다.
군사, 노숙이 또 왔다고 합니다. 이번에 또 무슨 일로 온 걸까요?
아, 유황숙께서는 이번에 한 번만 더 연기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연기요? 아니, 무슨 연기요?
지난번에 손부인 앞에서 했던 그 연기를 다시 재현해 주십시오.
제 와이프 앞에서 했던 연기요? 아니, 그럼 또 울란 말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주 리얼하게 가슴이 미어지고 두 눈이 팅팅 붓도록 그렇게 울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해보죠.
Don't cry for me, Argentina. The truth is I never.
유황숙님, <laughs> 안녕하셨습니까? 저 노숙이 또 왔습니다. 아니, 유황숙님, 왜 그러십니까? 어허, 유황숙, 뚝! 말씀을 하십시오. 왜 그러십니까?
몰라, 몰라.
어허, 이런.
유비의 우는 연기는 이제 달인의 경지에 도달해 있었다.
노숙, 우리 유황숙께서 왜 우시는지 그 이유를 정녕 모르시겠습니까?
그걸 제가 어찌 알겠습니까?
우리는 지난번에 노숙에게 약속했었소. 서촉 땅을 갖게 되면 형주를 돌려주겠다고요.
그랬었지요.
허나 생각해보시오. 지금 서촉 땅의 군주인 유장은 우리 유황숙과는 먼 친척벌이 되는 형님이십니다. 이제 혈육간의 전쟁을 벌여야 된다고 생각하니 너무나 가슴이 아픈 나머지 저렇게 울고 계신 겁니다.
순진한 노숙은 또다시 유비와 공명의 합작쇼에 넘어가고 있었다.
어허, 유황숙, 코 나왔습니다. 진정하십시오. 제가 그럴 줄 알고 여기 좋은 방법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무슨 방법인데요?
우리 주군께서는 그런 황숙의 염려를 걱정하시면서 그러면 우리가 대신 서촉을 치겠다고 하셨습니다. 말하자면 처남이 매부를 위해서 선물을 드리는 것이지요. 대신 촉 땅을 드리면 형주는 우리에게 주셔야 합니다.
이런 고마울 때가 있나. 과연 오나라는 훌륭하십니다.
대신에 저희 군대가 형주를 통과할 때는 약간의 식량만 좀 빌려주십시오.
물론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오나라 파병부대를 위해서 지상 최대의 열렬한 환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염려 마십시오.
노숙으로부터 이 소식을 전해들은 주유는 통쾌한 웃음을 터뜨리고 있었다.
<laughs> 공명, 드디어 내 계략에 걸려들었구나.
예, 이제 유비와 공명도 끝장이군요.
물론이요. 지금 즉시 전군에 출동 명령을 내리시오. 내가 직접 이번 작전의 개요를 설명하겠어.
그러나 그 시각 공명은 공명대로 각오를 다지고 있었다.
유황숙님, 오나라 군대는 우리 형주성 안에 들어오자마자 순식간에 적군으로 돌변할 것입니다. 우리 형주를 차지하기 위한 주유의 계략입니다.
그렇군요. 저도 어쩐지 좀 찝찝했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번 기회에 주유를 죽일 생각입니다.
정말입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치밀한 대비책이 필요합니다. 자, 귀를 좀 대시죠.
예.
아, 심하다 심해.
아니,
이왕수, 두더지 키우십니까? 틈틈이 좀 파시지 않고.
예, 저 학교 다닐 때 볼펜으로 귀를 파다가 상처를 입어서 그때부터 귀를 못 후비고 있습니다. 청소년 여러분도 절대로 볼펜심 같은 걸로 귀를 후비는 그런 짓은 삼가했으면 좋겠습니다.
핑계 대지 마시고.
예.
어디 한번 제가 볼까요?
웬만하면 그냥 놔두시죠.
아니, 아닙니다. 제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배철수! 피해! 이 먼지가 다 귀집니까?
거기 제가 건들지 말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로부터 며칠 후 오나라 수군 대도독 주유는 서촉 파병군 앞에서 출동명령을 내리고 있었다.
모두들 잘 들어라. 우리는 지금부터 촉나라로 가는 파병군이다. 그러나 물론 목적은 형주에 있다. 형주의 병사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형주 땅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평화적인 제스처를 보이도록 하라. 그러다가 형주 성 안에 들어가면 그때부터 우리의 본 모습을 보인다. 알겠나? 그랬어! 자, 그럼 형주를 향해 전군 출동!
5만의 오나라 병력을 태운 주유의 함대는 그렇게 형주를 향해 출발했다. 엄청난 운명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줄도 모른 채 주유는 배전에서 결의를 다지고 있었다.
유비, 공명, 이제야말로 끝장을 내주마.
오나라 군대는 마침내 형주 땅에 도착했다. 오나라 파병군이 도착하자 형주의 백성들은 공명의 지시대로 열렬한 환영을 하기 시작했다.
저는 지금 오나라 서쪽 파병군이 막 도착한 형주항에 와 있습니다. 우리 형주를 대신해 멀리 서쪽 땅 싸움터로 향해 갈 오나라 병사들의 저 늠름한 자태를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이들 열렬히 환영하는 우리 백성들의 만세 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 조명이군요. 정말 가슴 벅차오르는 감동의 현장입니다. 그럼 여기서 오나라 파병군의 총사령관 주도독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시다.
어머, 네, 오나라 병사들의 사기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우리는 어디까지나 동맹국인 형주의 백성들을 위해 멀고 먼 서쪽 땅까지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와 협찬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서쪽에 가시면은 승사는 있으십니까?
물론 우리는 조조의 100만 대군도 물리쳤습니다. 서촉 따위는 두렵지 않습니다.
네, 이상 형주항에서 미모의 기자 박희진이었습니다.
주유를 비롯한 오나라 병사들은 형주의 이 뜨거운 환영 열기에 어리둥절해하고 있었다.
주도독님, 어서 오십시오.
Who are you?
이번 오나라 파병군의 환대를 총책임질, 에? 이추.
오, 그래요. 고맙네.
일단 오늘은 이곳에서 묵으시고 내일 형주성, 에? 그 안으로 들어오시지요.
어? 알겠어.
그럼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특별 공연, 에? 그쪽 관람하시면서 편하게 쉬십시오.
특별 공연?
저희 형주는 공연 문화가 발달된 곳입니다. 먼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난타, 에? 공연 구경하시죠.
주유는 난타를 구경하러 공연장에 갔다.
아니, 난타가 뭡니까?
굉장히 재밌는 공연입니다. 한번 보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난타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이보게 미추! 아유, 시끄러. 아, 이게 뭐야?
아니, 왜요? 재미없으십니까?
하, 재미는커녕 짜증만 난다!
그래요. 아, 그럼 다른 공연, 에? 보시죠.
에? 아, 저, 이보게 미추. 이번 건 좀 재밌는 걸로 보여줘요.
솔직한 얘기로 남녀 간의 사랑을 다룬 아주 애절한, 에? 한번 보시죠. 예, 말씀드린 순간 알까기, 아니, 공연 시작했습니다.
난 정말 그대를 사랑해. 그대 없인 못 살아.
내 사랑은 나도 마찬가지야.
아, 나도 그래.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말아요.
떠나지. 하지만 나는 가야 돼.
사랑하는 그대여, 제발 가지 말아요.
그댈 두고 가야 돼. 이거 다 바지 찢어진다.
Oh my God, 설렘이요.
아,
아니, 이건 또 뭐야? 이게 뮤지컬이야?
아니, 왜요? 왜 그러십니까? 이것도 싫으세요?
머리칼만 쓰지. 에휴, 짜증나. 나 그냥 숙소에 가서 잠이나 잘래.
주도독 고정하십시오. 에? 이러시면 저희가 별 낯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비장의 무기, 에? 보시죠.
비장의 무기? 그건 또 뭔데?
마술쇼.
마술.
에?
사랑에 나는 마술사 사바리비라 사바리비라 사바.
자, 이제 곧 마술사 6단 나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정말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립니다. 자, 제 옆에는 지금 아주 아름다운 미녀가 한 명 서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미녀예요.
에이, 미녀가 어디 있는데요?
자, 자, 자. 진정하시고, 그냥 미녀려니 하고 보십시오. 자, 이 미녀를 지금부터 이 상자 안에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이 상자를 다시 열면은 그때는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 미녀! 상자 안으로 들어가요.
미녀? 아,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자 안에 미녀가 들어가 있나 확인해 볼까요? 잘 있죠?
잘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뚜껑을 열겠습니다. 자, 과연 상자 안엔 미녀가 들어있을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게 들어있을까요? 자, 엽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철수입니다.
아유, 정말 낯설 생각난다. 이게 무슨 마술이야!
다음날 아침 주유의 파병군은 드디어 형주성을 향해 행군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다.
어이, 뭔가 이상한데. 어제까지 그렇게 많은 백성들이 우리를 환영하더니 어째서 오늘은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야?
그러게 말입니다. 정말 썰렁합니다.
아니, 그리고 형주성에서 온 미축은 어디 갔나?
그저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 안 보이는데요.
오나라 군대는 그렇게 형주성에 도착했다. 그런데 열렬한 환영을 하겠다던 형주성의 문은 지금 굳게 잠겨 있었다.
뭐야 이거? 왜 아무도 안 나오는 거야?
바로 그때 성문 꼭대기에서 조자룡의 모습을 드러낸다.
아, 조자룡! 어서 문을 열게라!
<laughs> 이봐, 주유! 어서 돌아가주요!
뭐야?
우리 공명군사께서는 이미 그대의 그 졸렬한 계책을 간파하셨다. 성 안으로 들여와서 우리를 공격하겠다는 생각이겠지. 자, 목숨을 건지고 싶다면 지금 당장 돌아가라!
무엇이라 이것들이!
주도독! 주도독! 큰일 났습니다! 지금 사방에서 유비의 군대가 우리를 포위하고 있습니다!
뭐야?
놈들은 이미 함정을 파놓고 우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도독, 어서 피하셔야 합니다.
아, 제갈 공명.
아! 주도독! 주도독!
공명과 주유의 끝없는 두뇌 싸움, 이제 그 최후의 순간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 고우영 삼국지, 내일 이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철수의 만화열전 고우영 삼국지, 지금까지 출연 정성화, 박희진, 문천식, 이인성, 이철용, 안장혁, 박지훈, 송준석, 김용준, 이상훈, 음악 권영, 효과 차부한 이승우, 기술 박규소, 극본 김도상, 연출 김혜나였습니다. 계속해서 NG열전.
자, 다 넣었습니다. 그럼 이 상자 안에 미녀가 들어갈, 예? 예? 뭐라고요? 아,
음악 깔려있기 때문에 안 되네. 여기서
이제 주유와
공명도 끝장이라고요.
아니.
귓가를 스치며 세차게 부는 바람 허공이 아닌 내 마음을 가르네. 바람의 뒤를 쫓고 있는 것인가. 발걸음을 재촉해도 잡히지 않네. 무엇을 지키려 하는 것일까. 결국은 흘러가 버릴 것들을 무엇을 남길 수 있단 말인가? 역사만이 우릴 기억할 뿐, 불어오는 바람처럼 사라져버릴지라도 승리를 이루고 이 나라를 일으키네.